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백이십삼 문은 주기도문에 있어서 두 번째 간구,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것이 무슨 뜻인가를 묻고 있는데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려 달라는 간구입니다. 그 결과로서 우리는 더욱더 우리 자신을 주께 굴복시키게 되고 주의 교회가 보존되고 증가되며 마귀의 일들과 하나님께 대항하는 모든 폭력과 주의 거룩한 말씀에 대항하는 모든 악한 궤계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 주께서 만유의 주가 되시기까지 그렇게 해주시기를 구하는 것. 이것이 주기도문의 두 번째 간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의 그 자연으로부터 구별됩니다. 그 안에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 위에 다스리시는 주권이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어떠함과는 대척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데 세상은 죄를 통해 사탄의 주관 아래 있습니다. 이 땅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지금 활기를 치고 있잖아요. 세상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지만 세상에 속하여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 안에 들어와 있지만 결코 이 세상의 권세 가운데 들어와 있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안에 거하지만 결코 이 세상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는다는 것이죠. 세상을 넘어 하늘에 이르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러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하늘의 왕국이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심이 있는 곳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하나님의 그 영원에 이르는 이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영광의 계시의 영역에서 하늘 아래 그리고 땅 위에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삼위 하나님이 의와 은혜로 인간의 마음을 다스리는 곳에서 발견되는 곳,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신자의 삶 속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가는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삼위 하나님의 의와 은혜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외형적인 가견적인 교회는 세례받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간다고 할 수도 없고요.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외형적인 가견적인 이 땅의 교회에서는 세례받은 사람들로 그 교회가 세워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 안에 포함되어 있으며 이러한 의미에서 교회 밖에서의 구원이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 구원이 있다는 것과 교회가 곧 구원 그 자체가 된다는 것은 다른 의미라는 사실도 여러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비유적인 표현으로서 인간의 관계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왕국은 통치자에 의해서 질서 있게 다스려지는 공동체를 말하죠. 하나님의 왕국은 성경에서 문자적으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불립니다. 왕은 성삼위 하나님이시며 구속이 완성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으시며 모든 것을 완성하시기까지 권세를 가지고 구속의 사역을 수행하고 계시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실제적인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하지만 하늘에는 천사들이 있으며 우리도 이 땅을 벗어나 육신의 몸을 벗고 하늘에 오르게 되면 그곳에서 완전한 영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특정 나라에 속한 백성들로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자기가 속해 있는 나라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에서 배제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그 어떠함으로 결코 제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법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성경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축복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구속이죠. 이것의 모든 은덕들이 동반되는 것이고요. 하나님 나라의 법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이며 성례, 거룩한 성례의 시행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원수들의 우두머리는 사탄이고요. 따라서 하나님 나라는 죄와 어두움이 지배하는 것을 무너뜨리며 전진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에 있어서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나갈 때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이 경건을 추구하고 거룩한 삶을 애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취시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죠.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또한 더불어 기도해야 하는데요. 우리 안에서와 밖에서 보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확장되기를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생각과 목적, 소망과 언어, 모든 행동들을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지도해 주시기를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은 따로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경건을 추구한다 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이 모두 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함이에요. 거듭났지만 아직 완전한 순종에 이르지 못한 것이 우리들의 삶이잖아요. 육신의 연약함이 있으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며 하나님 말씀에 신실하게 순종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언제 완성될까요? 이 세상이 끝날 때, 이 세상이 완전히 끝날 때 그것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또 이 땅에 구원받는 자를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때 이 세상의 끝날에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광은 완성되어질 것입니다. 분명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영광은 하나님 나라의 모든 백성이 연약함과 유혹에서부터 해방되며 주께 붙어있는 백성이 주와 함께 나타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하게 완성되는 것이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양과 염소가 또한 알곡과 가라지가 온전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됨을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 가운데 충만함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두 번째 간구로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첫 번째 간구와 동일한 말씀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삶을 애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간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하여 살아가지만 이 세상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선택과 결정, 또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연결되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하여 날마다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또한 그렇게 경건을 추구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과 거룩을 애쓰는 우리의 삶의 여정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그 어떠함이 하나님 나라로 바뀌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